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월부의 미국주식 다이어리 미주다의 김인오 기자입니다. 요즘 여러분 뉴욕 증시 어닝 시즌이 한창이죠. 지난주에는 넷플릭스와 테슬라가 주인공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기업들뿐 아니라 각국 정부도 실적을 발표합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올해 1분기 GDP의 시간인데요. 아시아 강국인 우리나라와 세계 경제의 심장 미국, 그리고 유럽 제조업 강국인 독일이 올해 1분기 경제 성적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특히 미국이 경제 성장률 발표를 다른 나라와 조금 다르게 하죠. 이거는 조금 이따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 거고요. 어쨌거나 글로벌 증시에 영향을 주는 사건들인 것만큼 투자자분들은 많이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한국 시간에 맞춰서 월요일부터 주요 경제 지표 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4월 25일 월요일, 이날 새벽 3시에는 프랑스에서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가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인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이 극우 성향인 마린 르펜 국민연합 후보에 맞서서 연임에 도전하는데요. 프랑스 대선이 요즘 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독일과 더불어서 유럽연합 EU 투톱 국가이기도 하고요. 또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는 마당이다 보니까 또 그렇습니다. 극우파인 르펜 후보는 과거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존경을 표한 적이 있고, 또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프랑스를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서 탈퇴시킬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나름 논란의 인물이죠. 그런데 결선 투표가 뭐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프랑스는 대통령을 뽑을 때 투표를 두 번 하기도 합니다. 원래는 처음 투표 때 과반 득표자가 없으면 득표율 1위, 2위 후보가 2차 투표를 통해 양자 대결로 승부를 결정짓는데요. 이 양자 대결 투표를 결선 투표라고 부릅니다. 처음 투표가 절대평가 같은 느낌이라면 결선 투표는 상대평가 같은 느낌이죠. 자, 다음으로 26일 화요일 아침 8시에는 우리나라가 1분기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GDP를 발표합니다. 출근길에 발표를 하네요. 아침 8시니까요. 그런데 이 GDP 증가율을 경제성장률로 이렇게 많이 우리가 부르죠. 우리나라 경제가 작년 4분기에는 1년 전보다 연간 4.2% 성장을 했고 직전 분기보다는 1.2% 성장을 했는데요. 올해 1분기에는 오미크론 확산 때문에 강력한 방역 규제를 했다 보니까 연간 기준 성장률이 과연 4%를 넘길지 관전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저녁 11시에는 미국 컨퍼런스 보드가 3월 소비자 신뢰지수를 공개합니다. 소비자 신뢰지수란 소비자들이 경제 상황에 대해서 평가하는 일종의 심리지표죠. 기준점이 100인데 100을 넘기면 상대적으로 낙관적, 100을 밑돌면 상대적으로 부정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숫자가 클수록 소비자들이 경제 상황에 만족을 한다는 의미겠죠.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한가한 27일 수요일을 넘어서 28일 목요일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대망의 미국 1분기 GDP가 공개되는 날이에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 저녁 9시 30분에, 그러니까 뉴욕 증시 개장 전에 상무부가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날 증시에 영향을 줄 만한 이벤트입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1분기 미국 GDP가 연율 기준 1.5% 성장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작년 4분기에는 연율 6.9% 성장을 했는데 성장세가 좀 정점을 찍고 둔화되는 이른바 피크 아웃 우려가 좀 현실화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거나 올해 1분기는 오미크론 확산, 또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이 여러모로 겹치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도 경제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죠. 그런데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 GDP 증가율을 조금 특이하게 발표하는 거 다들 아시나요? 우리나라나 유럽이나 일본, 중국 같은 대부분의 나라들은 GDP 증가율을 이제 비교를 할 때 주로 연간 비교를 씁니다. 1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를 하는 거죠. 그런데 미국은 연율을 기준으로 합니다. 연율이란 직전 분기 대비 성장률을 토대로 연간 기준으로 성장률을 다시 한번 환산한 것을 말해요. 일례로 올해 1분기 미국 GDP를 작년 1분기 1년 전과 비교를 직접 하지 않고요. 대신 직전 분기인 작년 4분기와 비교한 수치를 가지고 이 성장률을 또 토대로 경제가 연간 얼마나 성장했을지 경제 성장 속도를 구하는 겁니다. 직전 분기 대비 성장률을 에다가 대략적으로 4제곱을 하면 연율 성장률이 나온다고 해요. 조금 복잡하죠? 다행히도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연율을 안 씁니다. 자, 이제 29일 금요일로 넘어와 볼게요. 이날은 일본 증시가 쇼와의 날 기념 휴장입니다. 이날은 일본 기준금리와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유럽 소비자 물가 지수, 그리고 미국 소비자 심리 지수에 주목을 해주세요. 우선 우리 시간 새벽 5시 반쯤에 일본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일본이 여러분 북유럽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금리로 유명하죠. 기준금리를 이번에도 마이너스 0.1%로 동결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상입니다. 혹시 여러분 엔화나 아니면 일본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 계신가요? 지난주에는 달러화 대비 엔화 가치가 12거래 연속 떨어지면서 1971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바닥을 쳤다.
이런 뉴스들이 나왔고, 또 도쿄 증시에서는 니케이 225 지수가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등락은 있겠지만 당분간 일본 엔화 가치는 낮은 수준으로 오갈 것으로 보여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좀 빨리 올리려고 하는데 반면에 일본은 계속 좀 마이너스 기준금리죠. 미국 금리가 훨씬 훨씬 높아질 것 같다 보니까 오히려 달러화 수요가 더 늘고요. 또 더군다나 일본에서도 물가가 계속 뛰고 있는데 금리는 계속 낮은 수준이다 보니까 엔화 가치, 즉 돈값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전 10시 45분에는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이 집계하는 차이신 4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됩니다. 구매관리자 지수는 PMI라고 우리가 많이 부르죠. 중국에서는 국가통계국이 중국 대기업, 주로 국영기업인데 이들 기업을 상대로 조사하는 구매관리자 지수와 또 한편으로 차이신이 민간 중소기업을 상대로 조사하는 구매관리자 지수, 이렇게 두 종류가 발표됩니다. 이번에 발표되는 차이신 4월 구매관리자 지수는 제조업을 기준으로 한 50.0, 딱 50대 턱걸이 할 것으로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어요. 50을 넘으면 긍정적이고 밑돌면 부정적인데 아슬아슬하죠. 이어서 오후 6시에는 유럽연합 EU 통계국이 유로존 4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합니다. 유럽은 러시아산 석유가스랑 우크라이나산 밀 수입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전쟁 때문에 공급이 계속 줄어들면서 물가가 오히려 많이 뛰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4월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는 작년 4월보다 6.6% 뛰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3월에는 5.9% 올랐으니까 이보다 물가가 더 뛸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다음으로 저녁 9시 30분에는 미국 1분기 고용비용 지수가 발표됩니다. 직전 분기인 작년 4분기보다 고용비용 지수가 1.2% 올랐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전 상승률은 1.0%였는데 요즘 미국 인건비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이어서 저녁 11시에는 미국 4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도 발표가 됩니다. 이번 주는 토요일도 바쁘네요. 4월의 마지막 날인 30일 오전 10시 반에 중국 국가통계국이 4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를 발표합니다. 얼마 전에는 차이신이 민간 중소기업 거를 발표를 했고 이날은 중국 대기업이 대상입니다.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52 기준이죠. 이번에 또 50을 넘길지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 아침은 늘 좀 바쁘고 뭔가 이렇게 정신이 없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미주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만나요.
아참, 여러분, 이번 주에는 연방준비제도 연준 인사들이 공개 발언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 시간 기준으로 4월 23일부터 5월 5일까지 연준 블랙아웃 기간이에요. 다음 달 5월 3일부터 4일 동안 이틀간 연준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 회의를 여는데 이 회의를 전후해서 약 2주간은 위원들이 입을 꼭 다물고 침묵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이전에 이미 많은 힌트를 주셨죠? 네, 이제 정말 여기까지입니다. 한 번 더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만나요.